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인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베드로의 부인과 회심에 관한 본문입니다. 예수는 잡혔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갔습니다. 대제사장의 집에서 신문을 받기 위한 것이죠. 베드로는 예수께서 잡히실 때에 흩어졌던 제자들 중에 예수를 따라간 제자였습니다. 십자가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시는 예수를 여전히 쫓고 따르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멀리서 예수를 죽이려는 무리들 틈에서 예수를 따랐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예수를 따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예수 가까이 따르던 그의 모습과는 대조적이죠. 예수 가까이 따르던 제자들 중에서도 그는 누구보다 더 예수 가까이에 더 앞서서 따르고자 했던 모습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잡히시자 제자들은 이미 흩어져 각기 제 길로 갔고 베드로는 그나마 예수를 따르는데 멀리서 따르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길을 가시는 것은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고난은 짧게 아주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듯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지요. 고난은 심장을 찌르고 폐부를 찌르듯이 아주 고통스럽게 지나가는 것입니다. 위협적이기도 하고 공포스럽기도 한 두려운 과정을 수없이 지나가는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난은 이 제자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예수께 고난이 찾아오면서 예수와 함께한 이 제자들에게도 고난이 찾아온 것입니다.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 틈에 예수를 부인하는 이들 틈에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드러내지 않고서 멀리서 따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를 멀리서 따르던 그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부인하게 되고 말지요. 그의 물리적인 거리는 단지 물리적인 거리일 뿐 아니라 마음의 거리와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예수를 따르던 그는 자신 앞에 찾아온 위기 앞에서 너무도 쉽게 흔들려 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칼빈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특히 세 번째 베드로의 부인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쉽게 넘어질 수 있는지 분명히 드러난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쉽게 넘어집니다. 베드로처럼 우리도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평안할 때에, 평안하게 예수를 가까이에서 따를 때에 베드로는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위기 앞에서 멀리 떨어져 따르려고 할 때에 자신에게 그 화살이 다가올 때에, 자신 바로 앞에 위기가 다가오려고 할 때에 결국 베드로는 부인하는 모습을 보이고 맙니다. 이렇게 멀리서 따르던 베드로는 용기가 있었다고 할까요? 아니면 용기가 없었다고 할까요? 분명한 것은 예수를 시인할 만한 용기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참된 용기는 믿음에서 나고 믿음에서 자란다 할 수 있습니다. 멀리서라는 말은 믿음에서 난 이런 용기가 부족함을 보여주고 있는 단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어디쯤에서 따르려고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 틈에 끼어 우리도 멀리서 주를 따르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를 긍정하지도 부인하지도 않아도 될 만한 거리를 유지하려 사람들 틈에 서 있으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멀리 서서 주를 제대로 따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 자신에게 신앙의 위기가 다가오게 될 때에 우리도 역시 베드로처럼 예수를 부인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쉽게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래서 우리는 가까이에서 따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위기가 다가올 때에도 주님을 멀리하지 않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멀리하고서도 잘 따를 수 있을 것이라고 스스로를 달래거나 스스로에게 정당화한다고 하여서 그 멀리서도 주를 잘 따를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밤새 모닥불 앞에 둘러앉아서 특별한 의식을 치르듯이 모여 있었습니다. 베드로도 사람들 틈에 함께 불 곁에 앉아 있었다 하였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빛을 발하는 이 불은 어둠 속에서 사람들을 알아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밤이라 서로 알아볼 수 없는 상황인데 이 불빛이 비치면서 서로의 얼굴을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그러자 한 여인이 베드로가 불빛을 향하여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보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분명 주목할 만한 인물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평소에 예수 가장 가까이에서 따르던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분명 예수의 제자가 틀림없었습니다. 그가 제자가 아니라면 누구를 제자라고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그는 예수의 제자가 분명하였습니다. 그러니 그 여인이 베드로를 주목하고 베드로에게 또 사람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습니다. 함께 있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와 같이 하였고 그와 하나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서 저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었고 예수와 함께 하였으며 예수와 하나였다라고 말하여 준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또 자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섰을 때에 여러분은 진정 예수와 함께 있었고 예수와 하나였다라고 말하는 그 말을 들을 수 있다면 정말 영광스럽고 또 감사하고 자랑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이제 심판의 자리에서 하나님 바로 앞에서, 하나님 나라 바로 앞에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것은 영광인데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예수를 대적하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러한 얘기를 들을 때에 어떠한 태도를 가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잡혀가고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몽치를 들고 마치 검과 몽치를 들고 도적을 잡으러 오듯이 그렇게 잡으러 온 상황이 아닙니까? 예수는 대역죄인으로 지금 대제사장의 그 집에서 신문을 받을 위기에 놓여 있는 상태가 아닙니까? 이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상황에서 베드로에게 그와 함께 있었다, 그는 분명히 예수와 하나였다라고 말을 하는 이 말을 듣자 베드로는 그만 두려움에 휩싸이고 맙니다. 그리고 너무도 재빠르게 예수를 부인하고 맙니다. 여자여, 나는 그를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부인하고 말지요. 이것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반응이 나온 것이죠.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자신이 반응할 수밖에 없었다 스스로도 긍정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여인과 사람들의 주목에서 이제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부인함으로써 여인의 주목에서 또 사람들의 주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예수와 함께 하였다 주목할 때 따라오는 위협, 따라올 위험, 그러한 위협에서 도망가고 있는 지금 상황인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매를 맞을 수도 있고요. 함께 조롱을 당할 수도 있고요. 또 목숨이 어찌 될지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위태한 위험 앞에서 지금 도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지금 예수를 부인하였습니다. 그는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한 번 부인하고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선택도 세 번째 선택도 그는 같은 선택을 하는 것으로 보아 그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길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베드로의 부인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향해 친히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는 그 용기 있는 모습과는 아주 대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이 현실적으로 수없이 고난의 위기를 겪고 또 겪고 또 겪고, 고난이 쉽게 끝나지 않고 고난을 지나간 듯 하면 또 하나 더 다시 지나가고 지나가고 계속 고난을 지나가야 하는 그런 위기를 만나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는 삶은 단번에 피해버리고 싶은 그러한 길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현실적 위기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것이 진정으로 지금 살 길이다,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길이다 라고 본능적으로 느끼고 예수를 부인하였으나 예수께서는 현실적인 위기 앞에서 계속 용기를 내어 걸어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의 사랑의 헌신을 계속 이어가셔서 결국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과정까지 끝까지 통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 생활을 위해서 현실적인 위기 앞에서 굴복하지 않는 삶을 동반해야 합니다. 우리는 현실 앞에 굴복해 버리고 믿음을 뒷전으로 보내어 버릴 때에 베드로와 같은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위기 앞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그 현실의 위기 앞에 굴복하지 않고 용기 있게 다시 다시 용기를 내고 다시 용기를 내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진정 헌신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헌신 없이 나아갈 수 없는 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바울도 또 믿음의 많은 선진들이 이후에 현실적인 여러 위기가 닥쳤을 때에도 불구하고 이제 믿음에 제대로 섰을 때에는 주님을 부인하는 선택이 아니라 자신을 부인하는 선택을 하며 오히려 믿음에 더 더 믿음의 고백을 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더 강력하게 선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믿음 생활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러한 길로 걸어가려는 목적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나의 당장 앞에 닥쳐오는 현실적인 위기, 그 위기 앞에 굴복하지 않으려는 그런 끈기와 또한 용기가, 인내가 필요한 것을 기억하며 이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모욕을 받으시고 굴복하지 않으시지요. 주님께서는 매를 맞으시며 채찍에 맞으시면서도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는 순간까지도 굴복하지 않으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오직 이루기 위하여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다시 주목하여서 너도 그 도당이다 이렇게 또 증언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자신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그 증언하는 사람이 잘못 말한 것이냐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아 나는 아니다. 잘못 봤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제대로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그래, 당신 말이 맞소. 나는 그와 함께하였소 라고 하였어야 하는데 아니다, 당신이 잘못 보았다. 나는 아니로다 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세 번째, 또 한 시간쯤 있다가 한 사람이 이제 장담하여서 이르렀다, 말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장담하여 말했다. 다른 사람은 네가 잘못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했는데 아니, 내 말이 확실해. 우리말로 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지지, 내가 틀렸다면 내 손에 장을 지지지 라고 하듯이 장담하면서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갈릴리 사람이 분명하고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베드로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이러한 자신에 대한 정체가 드러나게 되는 상황 속에서 자신의 정체를 어떻게 표현했으면 좋았을까요? 베드로 자신이 자신을 어떠한 정체성으로 받아들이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드러냈으면 좋았을까요? 그래, 내가 첫 번째, 두 번째는 두려워서 부인하였지만 난 그의 제자가 맞다오. 나는 그의 제자가 맞고 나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낼 수 있었다면 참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도 그는 예수를 부인합니다. 이 사람아, 나는 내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순간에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닭이 곧 울게 됩니다. 닭 울음소리를 듣고 나서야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이 닭 울음소리와 함께 귀를 쨍하고 울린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누구인가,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제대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닭 울음소리와 함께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이 기억나면서 진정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자신의 모습은 주님을 끝까지 용기 있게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기는 주님께 내가 목숨을 바쳐서라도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장담하며 주님 가장 가까이에서 따르려고 하였고 또 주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라왔었던 제자였다고 자기는 자부하여 왔는데 이런 위기 앞에 놓일 때에 자기가 전혀 예상치 못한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자기는 분명 예수님의 제자가 분명하였는데, 사람들이 말하였던 것처럼 자신은 예수의 제자가 분명하였는데, 그의 정체성은 예수의 제자였는데, 자신도 그것을 주장하며 살아왔는데, 이러한 위기가 닥쳤을 때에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실패요 좌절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믿음의 삶을 택하고 난 이후에 이렇게 큰 좌절은 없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처절하고 서글픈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며 그는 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소리내어 꺽꺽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통곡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어처구니가 없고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자신의 모습이 다 드러나 있던 것을 생각할 때, 또 지금 그런 모습이 지금 현실로 드러난 것을 볼 때에 자신의 모습을 이제서야 제대로 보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들의 정체성이 어떠한지 관심이 있습니다. 없는 듯 보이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정체가 무엇인지, 여러분의 정체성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예수의 제자입니까? 예수를 가까이 따르려고 하는 제자가 맞습니까? 여러분의 현실적인 위기를 가져오면서 여러분에게 제자이냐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베드로가 자신을 예수의 제자로 그 정체성을 바르게 가지고 끝까지 갈 수 있었다면 좋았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자신의 실수와 또 자신의 부족한 모습 앞에서 솔직하여집니다. 그리고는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자신의 부족함을 제대로 인지하게 되는 자리에서부터 회개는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리에서부터 회개는, 참된 회개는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 앞에 바르게 설 때부터, 그 서는 순간부터 다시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제대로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 자리에서 다시 멀리 있더라도 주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향하여 바르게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통곡하며 베드로는 회심하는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는 이제 자신의 자부심과 자신의 자만심과 그 교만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자부심과 자신의 자만심과 자신의 교만이 스스로 주님을 잘 따를 수 있을 것이라고 자부하였던 그 자만심이 이제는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열심과 노력이 다 주님 앞에 무너지고 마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베드로는 진정 회개의 첫걸음을 걸을 수 있게 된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주님의 말씀 앞에 서 봅시다. 닭 울음소리를 듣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진정으로 마주하게 될 때, 우리가 통곡하기 시작할 때에 거기에서 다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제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밤에는 주님을 부인하던 베드로가 이제 아침을 맞으면서 다시 믿음의 길로 나아가려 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믿음 가운데 우리의 현실적인 여러 위기가 다가왔을 때 우리도 밤과 같이 그러한 어두운 가운데 믿음 생활이 헤매이고 또 주님을 부인하는 그런 삶이 연속되어 왔던 그러한 삶에서 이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깨우는 닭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시 믿음의 아침을 맞이하고 주님을 가까이 모시고 나아가는, 주님을 가까이에서 따르고자 하는 참된 제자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실적인 위기는 우리에게 때로는 주님을 부인하고 현실적인 위기를 빠르게 피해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 있습니다. 현실적인 위기를 빨리 벗어나 나의 삶이 좀 더 평안하고 나의 삶이 좀 더 윤택하여지기를 소원하는 마음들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걸음을, 주님의 제자로서의 걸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였던 여러 연약한 모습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이제 아침을 알리는 닭 울음소리를 들으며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였던 베드로처럼 우리도 이제 깨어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신앙의 삶으로 걸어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바르게 바라보고 통곡하며 주님을 향하여 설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